반갑습니다. 영좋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의 여물들을 소개합니다. 파프리카, 양배추, 방울토마토, 감자와 닭가슴살, 그리고 견과류, 여섯 알맹이. 자, 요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나마 이제 전에 먹던 것보다는 어, 굉장히 양반이고 어, 심플한 그런 여물들이라 볼 수 있겠네요. 음, 개인적으로 어, 좋아하는 야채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저는 이 양배추 좋아하거든요. 음, 양배추 좋아하고 파프리카 당연히 좋아하고. 근데 이거를 계속 먹을 수 없습니다. 왜냐? 비쌉니다. 음, 양배추는 괜찮아요. 양배추는 비교적 가격도 저렴한 데다가 맛도 굉장히 어, 괜찮습니다. 약간 단맛이 나기 때문에. 이 파프리카, 파프리카 같은 경우는 이 금프리카죠. 어, 요 놈이 존나게 비쌉니다. 예. 두 마리에 만 삼천 원이에요. 예, 얘가 좀 비싸고, 뭐 얘는 이제 뭐 한 덩어리만 사도 한 천 원도 안 할 때도 있고 천 원 할 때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양배추 이런 거는 자주 활용하는 편이고, 방울토마토 요 놈도 그렇게 요새 뭐 싸진 않은 것 같습니다. 요새 야채값이 금값이라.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수분 조절 중이라 물 사 리터를 먹는 날이기 때문에 물을 안 먹는 것보다 물을 많이 먹는 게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소금으로 엠에스지를 좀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양배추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양배추를 말할 것 같으면 가격도 착한 데다가 수분감도 많고, 그리고 무엇보다 끝맛이 약간 달짝지근합니다. 음, 제가 자주 애용하는 야채 중 하나입니다. 야채의 사운드가 양배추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파프리카 먹어볼게요. 자, 노란색으로다가. 아, 봉. 아삭아삭하게 시원하다. 음. 야, 더울 때 먹어도 되겠습니다. 이거 수분이 억수로 많네요.
비싼 이유가 있네. 야채 중에는 맛있는 편에 속합니다. 달달하게. 음, 견과류도 먹어주고. 자, 이번에는 이 빨간 파프리카 먹어보겠습니다. 자, 야랑 야랑 맛이 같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맛이 똑같습니다. 음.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 자극적인 먹다 보니까 사실 이런 거는 눈에도 안 들어오거든요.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먹었었는데 맛있는 편이네요. 이런 걸 먹으면서 맛있다고 하는 게 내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진짜 원래 맛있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음, 요새는 고마 소금에 생각 있으면 이것도 맛있어요. 음, 치킨 먹은 것 같아요. 튀김만 뺀 거야. 음, 고소하네. 저는 시즌 막바지에는 보통 이제 감자를 활용하는데 과당이 많지 않은 이 포도당의 전분 덩어리인 이 감자를 활용합니다. 아, 그리고 이 접시가 음, 바뀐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사실 저번 여물 먹방 촬영 때 제가 이렇게 앉아서 먹다가 양반다리가 잘 안됩니다. 음, 양반다리를 오래 한 채로 먹다가 이제 일어나니까 쥐가 나더라고요, 다리에. 음. 그래서 뭐 쥐 나도 뭐 걸을 수 있겠거니 하고 이제 딱 들고 일어나서 가는데 다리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면서 그거 주저앉으면서 접시를 깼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새로 접시를 어, 두 개로 갖다 이쁜 걸로 오늘 구했습니다. 예.
너무 이렇게 극한의 다이어트를 길게 하는 거는 건강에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진짜 할 짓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유, 다리, 다리 쥐날락한다. 아. 자, 다 먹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여물 먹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는 만나지 말자, 친구들아. 다이어트 끝나면은 다시는 보지 말자.
나는 야인이 될 거야.
안 좋나?